오늘은 도시재생사업의 한 부분으로 사라져가는 근대 풍경의 흔적을 담고 골목길 활성화를 위해 추진한 영도 근대 역사 흔적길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입시다. 실제로 이 근대 역사 흔적길 말고도 부산에는 도심 행복길이 14곳이나 있더라고요. 100억 투입해갖고 14곳. 처음에는 단순한 맨홀 뚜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거든요, 이 자체를. 그런데 특이하게 동판이 너무 이뻐갖고 촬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또 이 뭐 찾아본 게 알고 보니 테마 조성 사업으로 바로 이 부산에서 투자한 흔적이더라고요. 이게 이 동판이 호기심에 시작한 게 결국은 사고쳤다 아닙니까? 부산시의 총 14곳에 바로 이 테마거리 도심 행복길 마실길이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.
최초의 영도다리 도개식 장면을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바로 이 기념비 앞이거든요. 누구나 어린 시절 부모님들로부터 즐겨 들었던 스토리의 무대가 바로 이 영도다리 아니겠습니까? 이 당시에 도개를 했던 영도다리. 야야, 니는 영도다리 밑에서 쭈왔다 아이가. 과거 일제강점기 때에도 이 도개 행사를 보려고 수많은 인파가 많이 몰려다 갑니다. 코로나19 사태 이후로는 지금까지 해왔던 이 매일 오후 2시 실시하던 이 공식적인 영도다리 도개 행사를 이제는 볼 수 없으노이 조금 아쉽긴 아쉽습니다. 저 멀리 부산의 상징물 중 하나인 바로 용두산공원의 부산타워의 모습도 변함없이 잘 있네요. 하염없이 걷다 보이 대한민국 근대 조선의 메카였던 대평동 주변까지 와붙다 아닙니까? 바로 일제강점기인 1912년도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조선소가 들어서면서 조선 산업이 시작된 곳이기도 한 곳이 바로 이곳 대평동이거든요. 바다를 등지고 있고 바로 이 눈앞에 남포동 쪽의 무틀 바라보고 있는 지형이 되다 보니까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사실은 이 대한민국 수리 조선업 메카로 자리를 잡았던 장소도 바로 이곳 대평동입니다. 우리나라 조선업의 근간과 같은 곳 그 시초가 일본 회사라는 사실이 좀 지마에 안타깝지만은 이 때문에 세계적인 조선업 강국이 된 것도 사실이거든요. 근대식 조선소의 발상지였던 다나카 조선소를 시작으로 해갖고 해방 이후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대한민국의 조선소 변천의 역사를 벽화를 통해서 간단하게 알 수도 있었습니다. 아니 진짜 웃기는 게 주변을 살펴보니까 쭉 막 그냥 길 따라 가다 보니 헐, 이 뭐고, 우와, 완전 대박이네, 대박. 진짜 대박, 진짜 대박. 세상에. 아니 그 옛날 식당이 있었던 이런 흔적도 동판으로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네요. 철로 만들어진 이 배의 노후 방지를 위해 갖고 약 2년에 한 번씩 밑바닥이나 측면에 붙은 이 조개 껍데기하고 해조류, 녹 등을 제거하려고 조선소에 온다고 합니다. 조선소 주변 마을의 모습은 당연하죠. 옛날하고 뭐 시간이 그만큼 흘렀는데 지금은 모습이 많이 바뀌었죠. 많이 바뀌었는데 당시 열악한 환경을 말해주듯이 아직까지 이 단칸방의 집들하고 이 좁은 골목길 같은 것은 옆모습 그대로 남아있더라고요. 도시재생 프로젝트 사업 이후로 이 예술 마을로 마을 자체가 이 탈바꿈하면서 마을 곳곳 구석구석에 이런 이쁜 벽화들이 예술성의 가치를 높이고 있더라고요. 같이 골목길 한번 들어갔다 나와 봅시다. 어때요? 이 지금 보시는 이 벽화도 까치가 까마귀가 어쨌든 뭐 이쁘게 그냥 일반 페인트 칠한 것보다 이렇게 그림을 넣어서 벽화 형태로 하니까 되게 이뻐 보이잖아요.
배를 두드리며 세월도 두드렸던 깡깡이 아지매, 40여 년 가까이 젊음을 바쳐 힘겨웠던 그 시절, 가족들을 위해 헌신했던 억척스런 어머니의 표상입니다.